음, 진짜 오래됐다, 여기. 여기야? 설마?
응.
나 사원집 아니, 사원집은.
아니, 여기야.
여기야?
응.
아, 여기래.
오픈했어?
사람들 있어. 사람들 보고 싶다고.
음.
가자.
봐서 야외 앉자. 여기는 뭐 드실까요? 안 했지?
아마 이거는 책에
어, <laughs> 그냥 개수로.
이거 깔고 앉을래?
그 영국에서 그 좋은 좋은 친구들하고 뭐 영, 뭐 영국이나 영국에서 유학
들깨 삼계탕이야.
들깨 삼계탕이야.
들깨 삼계탕.
나보고 무술사보고 나오고 오래된 그 은퇴해서 그 한국에 오면 그 이야기
그래, 그 색깔이. 이 김치 냄새가 있잖아. 엄청 강하다. 아까부터. 계속.
그렇게 뭐 신랑이 옆에 있는 것도 아니고.
동선이 동선이 부인다 이라고 여러 가지 맞다는 얘기
응.
청주 들어있고,
많아요. 성광이도 맞지 않고 어떻게
어, 이렇게 찹쌀 들어가 있네.
청주 들어있고.
영감이도 그 사람은 거기서 이렇게
배경이 뭐 그렇게 뛰어나도 자신이 영국에서 영국에서 공부하고 그냥 그랬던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엄청 고소해. 상상 이상이야.
진짜. 그지?
어떻게 그런 애가 많이 갔나?
이게 콩국물 같아.
응.
제가 그래서 자꾸 그, 그 이몽을
보통이지 뭐 보통 보통이요.
찹쌀하고 대추랑 또 뭐가 있고요?
그래도 그저 저 교회 나올 때
인삼도 있어?
인삼.
보면은
인삼도 있고요.
응.
운동화를 저, 저 신던 거 그거 신고 이렇게 나오고 애들이
인삼 한번 잡아서 올려봐.
인삼 여기.
겸손하더라고요.
속에 들어있네.
강민영도
어,
와, 앙증맞게 들어가 있네, 인삼이.
좀 배운 거 배운 걸
어,
<laughs>
좀 덜 배워서 그랬을 때 강민영도 외모도 좋고
어, 인삼 바로 먹어보는 거야?
음,
외모야 좋지.
사귄 사람들도 다 여기 좋은 사람들 그
감사합니다.
인삼 소리 먹었어?
충북에서 배경이 그 외모도 좋은 사람들 많잖아.
응,
너?
근데 아가씨를 갖다가
근데 우리 집도 공부를 다 잘했잖아요.
응,
그래요.
국물이 고소하다고 대파를 안 넣는단 말이야?
강, 국제형도 그렇고 전교 일 등도 하고 반장도 하고
응, 응. 난 지금 좋아.
어 대신고등학교
한번, 한번 어머니가 그러면 파 넣고 나서
아, 뜨거.
고등학교 나이 때
맛이 좀 변했나 좀 봐주세요.
서영수도 서영수도 공부를 꽤 잘했고
맛?
넣는 게 난지 안 넣는 게 난지.
서영수는 저기 저 예, 제주도에서 그저 목포까지 와서 대학교 뭐 졸업을 해가지고 상병원 그저 후반을 하잖아요.
근데 파 넣으니까 이게 그냥 고소하기만 했잖아.
후반을.
응.
근데 약간 이 파 맛이 가미가 되니까 더 맛있어.
맥경수 공부 맥경수도 외모도 좋은데 공부도 어렸을 때 굉장히
맛있어?
응.
잘해가지고 되거든요. 좀 잘 주관적인 생각을 벗어나야 되거든요.
아니, 말씀을 어머니가 더 잘하는데? 촬영을 지금 서른여덟 번째 <laughs> 촬영하는데 어머니가 이 회째인데 말씀을 잘하셔.
저 같은 경우에 그냥 남자답게 생겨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세월의 또 연륜이 느껴져가지고 맛평가를 잘하시네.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뭐 청주 사람이 진천 사람이고
김치도 맛이 똑같을 것 같다.
진천서는 진짜.
뭐 회사에도 뭐 무슨 무슨 가, 무슨 감투가 뭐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먹어야 돼.
음, 신김치.
저희 집도 후손이 있는 집에 나오지 주관적인 개념이 아니라요.
엄청 잘 익었어.
주관적인 생각이 아니라 우리는 객관적인 건데
이 약간 들깨 삼계탕이 좀 느끼할 수 있잖아요.
저기 저 주차용수 저 다니는 주차용수 종민 그 인물 세상에 그 인물이요.
그러니까 이제 좀 익은 김치로 해가지고 먹어야 더 잘 어울리나 보다.
보니까 우리 집이 객관적인 면이 있다고 해요.
약간 달큰한 것 같아.
응, 응.
키들도 다 백구십짜리 인형도 있고 백팔십칠짜리 애도 있고
숙성이 잘 된 거 같아.
이거 삼계탕이야?
응, 응,
만 삼천 원.
그리고 친척들도 다 잘 사는 분들이 있는데 영국 유학 갔다 와서
아, 만 사천 원이네.
맛있어?
어.
강남에서 죽어가지고 장모님 같은 저희 회사에 대리잖아요.
이게 볼 때마다 천 원씩 올라가 있어. <laughs> 옛날 사진 보면 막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음,
술을 일 인 일 병은 안 파는데요. 또 초복, 중복, 말복은 술을 아예 안 판다고 그러던데.
응.
진짜 그냥 색깔이 하얘가지고 사람들이 아, 우유, 우유 같다, 두유 같다 하는데 맛이 우유, 두유야. 정말. 들깨향 난 우유.
음. 어, 극강의 고소함이다, 이거. 너무 고소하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김치랑 매운 고추, 마늘 이거 적절히 섞어 먹어야 되니까.
느끼하긴 하다, 그지? 어우, 진짜, 어, 섞어 먹어야 돼. 이거, 이거 없으면 안 돼. 매운 고추랑 마늘 이런 거.
양파.
콩하고 들깨로 섞었다고 이렇게 커 보여?
고소한 맛을 더하기 위해서는 땅콩을 좀 더 넣어서 땅콩.
아, 땅콩.
음.
땅콩하고 참깨하고.
야,
좀 잘 마시는데
우리 오천 원 채널의 열혈 구독자 뜨니 아빠. 또 이거 보고 또 여기 찾아오는 거 아니야? <laughs> 용댕이 매운탕도 찾아갔었잖아 그때.
응.
이뜨니 아빠 보고 있나? 그래봐.
음,
한번 해봐봐. 이뜨니 아빠 보고 있나? 너 또 올 거지 여기 이렇게 해봐.
싫어.
그래서 그것도 모르는 그
음. 배를 한번 갈라보겠습니다.
삼성아들을 불렀더니 물 빠지는 것도 없고 카페에 충전을 붙어 있어요.
이거 갈면 이렇게 찹쌀.
수동 돌도 그다음에서 멈춘 거예요.
인삼 찾아봐.
어, 여기 있네. 인삼.
어, 인삼 먹어.
멈추고 가갖고
인삼? 이거 인삼. 이거 원래 국물 내는 거 아니야?
야, 그래도 먹어도 돼.
이 김치가 북, 북한, 북한 음식이야, 김치가.
응.
이게?
그래서 살며시 여기
이 김치가?
응.
대추를 하나 또.
학생이 그 강변에도 갖고
응.
대추도 하나 먹지 뭐.
그것도 카페 아예 그렇게 해버렸지.
음. 음.
진짜 배지밀이야, 배지밀.
진짜, 진짜.
따뜻한 배지밀. 배지밀 A. 지금 우리 간은 안 했잖아.
응.
간하는 사람 아무도 없었어. 소금을 좀 넣어서 먹으면 괜찮아.
그, 그, 그 빨간 것도 있는데? 그거 뭐야?
내가 여기 좀 그거 엉망이야.
괜찮아?
응.
근데? 응. 소금. 소금 이거 뭐야? 아, 들깨가루.
아, 이게 들깨가루야?
응.
원래 우리 콩국수에도 소금 넣었잖아. 약간 그 개념으로 좀 넣어도 될 것 같아. 조금씩.
더 진하게 우러나올 수도 있어, 넣으면.
음. 일부러 들깨가루 소금은 안 넣어도 되는데,
그래서 아침에
안 넣어도 되는 딱 적당한 간이야. 한번 맛을 봐볼게. 소금하고 들깨가루 좀 더 첨가했을 때 맛이. 더, 간이 살짝 들어간 것도 괜찮은데 더?
알았어요. 지금 식사 중이에요.
뭐?
지, 지금 몇 시야?
튀김
열두 시야?
오늘 바다에 있던데?
어, 열한 시 오십이 분.
어, 이제 점심,
열두 시. 빨리 나가자. 어, 나가자, 이거.
이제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어.
어.
아이들 다리 있죠?
우리 일찍 오기 잘했다, 야.
네, 소금간을 마지막까지 먹으려면 소금간을 좀 해야 돼. 그,
김치가 맛있다.
어우.
비 온다고요? 아, 시원하게. 어? 괜찮아, 괜찮아.
그냥 가야지 뭐.
어.